위아래 몇 살까지 만날 수 있어요? 위아래요? 저는 그런 거 안 따지는. 나이에 대해서 나는 크게 이렇게 신경 쓰는 타입 아니라서. 난 나이를 잘 가늠을 못 하겠던데, 사람들 보면. 나 진짜 나이 잘 모르겠어. 아무래도 너무 어리면 좀 그렇지 않나요? 그냥 나 옛날에 그런 편견이 있었어요. 아, 연하는 너무 어려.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. 난 원래 연상을 좀 좋아했거든요. 근데 그렇지도 않더라고. <laughs> 내가 워낙 시원찮아갖고 <laughs> 내가 워낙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<laughs> 연하들이 더 똑똑한 것 같기도 하고. 나보단 다 똑똑하니까. 우리 남동생 있거든. 사촌동생. 사촌동생이 되게 어려요. 21인가? 22인가? 21인가 하거든? 지금? 근데 너무 성숙해. 약간 남자분들이, 물론 여자분들도 그렇겠지만, 아, 모르겠다. 내가 보는 사람들이 다 그런 건가? 나보다 더 성숙해.